안녕 얘들아. 자, 오늘은 25년도 세종대 재외국민 필답고사 영어 영역 오답률 높은 문제들 위주로 한번 풀어볼게. 세종대는 어법 문제가 많기로 유명하지. 실수는 곧 탈락이다. 자, 고정 댓글에다가 문제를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 다운받고 한번 풀어봐. 자, 그럼 먼저 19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uman tower 이렇게 되어 있고요. requires라는 주어 동사가 보입니다. 제가 제일 먼저 주어 동사를 잡았죠. 어법 문제에서는 항상 주어 동사를 잡고 호응 관계를 파악하는 게 1번입니다. 여기 중간에 삽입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카스텔로 알려져 있는 human tower가 필요로 한다. between 뭐를 75에서 500명 사이의 사람들을 짓기에 필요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에 있는 내용을 들어가서 써보면 될 것 같아. 자, 그런데 and가 나와 있어서 1번은 wear이라는 동사가 한 번 더 나올 수 있긴 하다만 human tower라는 단수 형태 명사가 나와 있지. 그래서 여기에서는 1번을 걸러야 될 것 같고요. 2번 같은 경우는 to a group color wearing 뭐 언뜻 보면 이상해 보이지 않지만 해석해 보거나 아니면 어순을 자세히 생각해 보면은 조금 어색한 느낌인 것 같아. 2번도 거르면 될 것 같고요. 3번 같은 경우는요. that이 나와 있고 group color are worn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은 그룹 컬러랑 are이라는 주어 동사의 시제 수도 일치를 하지가 않고 그리고 우리 여기 콤마가 보일 거야. 우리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라는 게 있었어. 그치? 계속적 용법. 이 부분을 모르는 학생들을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콤마 다음에 that은 사용할 수가 없다. 이 맥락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속적 용법이 관계대명사에만 국한되어 있긴 하지만 콤마 다음에 that 절에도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다음에 4번이 정답이겠네요. 자, 여기 콤마가 나와 있고 all of whom, whom이라는 관계대명사가 보입니다. of라는 전치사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쓰였고요. 이 사람들을 의미하기 때문에 선행사로도 whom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 모두가 입는다, 그룹 컬러를 입는다 해서 정답 4번 하면 되겠습니다. 크게 무리 없었을 것 같고요. 다음 19번 다음에 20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20번. 여기에서는 이 앞문장에 since childhood라는 표현이 일단 보이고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이렇게 연결되는 문장인 것 같아요. 여기를 한번 골라봐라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제가 주어 동사 찾는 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주어 동사가 지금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뜬금포로 그냥 주어 동사 한 번 더 나온다. 접속사가 없는 상태죠. 1번 거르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2번 일단 넘어가고요. 3번 한번 보겠습니다. 3번에 for running이라는 전치사랑 어떤 명사 형태, 동명사 형태가 구를 이루고 있고요. 동사 다음에 주어가 나와 있는 도치구조의 문장이 쓰였습니다. 도치구조의 문장에서 전치사가 앞으로 나가는 경우는 있긴 하거든요. 그거는 만족을 하는 편이긴 한데 여기에서는 문제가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이거 has had 표현, 이거 무슨 우리 어법할 때 배웠었죠? 현재 완료할 때 배운 거 아니에요? 현재 완료가 일반 과거랑 같이 쓰이냐? 아, 절대 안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뭐를 외워두셔야 되냐? 과거 완료라는 개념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거 완료. 선생님들마다 다르게 가르치시긴 하지만 핵심은 그겁니다. 과거 완료는 절대 뭐랑 쓰이지 않는다?
현재랑 쓰이지 않는다. 과거 완료는 과거끼리의 시점 비교에만 쓰인다라고 외워두시면 편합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 형태와 과거 동사의 문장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 문장 자체가 성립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1번, 2, 3번 좀 거르고요. 4번 같은 경우도 한번 보겠습니다. 4번은 because of having passion for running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because of having passion for running. 이것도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이긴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조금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여기에 since childhood의 since라는 표현이 보입니다. 이거 언제 쓰이는 표현이죠? 그쵸? 완료에 쓰이는 표현입니다. 그쵸? 현재 완료나 과거 완료에만 사용되는 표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4번도 조금 어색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2번이 왜 정답이 되느냐? 자, 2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설을 해야 되냐면 분사 구문으로 해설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she looked라는 주어 동사가 나와 있고요. 이 앞에 있는 표현, 우리 분사 구문의 기본 개념 한 번만 잡고 갈게요. 자, 접속사가 있고 주어 동사가 있는 다음에 뒤에 콤마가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반대로도 가능해요. 자, 이런 경우에 접속사를 생략시킬 수가 있고 주어가 같으면 생략시킬 수가 있고 동사에 ing 형태를 붙이는 게 우리 분사 구문의 기본 형태죠. 그쵸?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실제로 이 she라는 주체를 남겨둔 상태로 생각을 해보면 그녀가 passion을 가져왔다, 러닝의 passion을 가져왔다, 어릴 때 이후로라는 표현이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 원래 문장은 이랬을 것 같아. Because 같은 접속사가 좀 어울릴 것 같고요. Because 다음에 실제 주어인 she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쵸? 그녀가 어릴 때 이후로, 유년기 이후로, 유년기 이래로 계속 이런 것들을 가져왔다. Passion을 가져왔다 라고 해서 she had had a passion 이런 식으로 쓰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접속사를 생략시키고 주어 없애주고요. 같으니까 다음에 동사에다가 ing 붙여준다라고 했죠. 그래서 having. 그래서 having had a passion for running 정답. 2번 분사구문으로 정답을 골랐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분사구문이 잘 안 돼 있는 학생들은 한번 좀 검색을 해보시고 잘 모르겠으면 저한테 댓글을 남겨주세요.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20번 했으니까 36번 가보겠습니다. 자, 36번. 이거는 밑줄 어법을 고르라는 문제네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 개념을 알고 있어야 문제를 좀 풀 수 있었을 것 같다. 이렇게 느낌이 들고요. 다음에 rather than staying home alone, staying 된 다음에 뭐뭐 하는 것. 이거는 크게 무리 없어 보이고요. started 같은 경우는 to부정사가 대표적으로 오는 표현 중에 하나죠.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이고요. 3번에 an elderly라고 있습니다. 이거 언뜻 보면은 이상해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이 문제가 60문제 가까이 되기 때문에 학생들이 빠르게 빠르게 읽다 보면은 틀리는 경우가 종종 생깁니다. 여기에서는 an이 뭐예요, 여러분들? 관사 아닙니까? 관사 다음에는 반드시 뭐가 오죠? 뒤에 명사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관사가 왔는데 elder라는 형용사랑 ly라는 부사 형태의 어미가 붙어 있네요. 그러면 이거는 an 다음에 부사만 나온 형태잖아. 애초에 이상하죠? 이게 만약에 뭐 the elderly라든지 아니면 the old 같은 게 들어갔으면 크게 무리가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3번이 정답이다.
이거는 사실 여러분들 고등학생 수준의 어법에서는 크게 나오지 않는 어법 사항인 것 같아요. 이거는 초등학교, 중학교 때 이미 한 번씩은 끝내놨을 만한 어법인데 빠르게 봤으면 아마 틀렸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nursing home, 그래서 여기에서 홈을 꾸며주고 있는 그냥 단순 분사 형태 어렵지 않았던 것 같고요. 다음 가보겠습니다. 자, 다른 사람들이 돕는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help 같은 경우는 뒤에 동사 원형이 올 수도 있고 to부정사가 올 수도 있는 표현이죠. 1번에는 문제 없는 것 같습니다. 또 목적어까지 연결이 잘 되고 있고요. 만들다 무엇을까지. 다음에 to combat illnesses to부정사가 나왔는데요. to부정사는 용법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어법상으로 잘 안 나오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에 해당하는 to부정사 들어가 있고요. 다음에 3번 같은 경우 제가 항상 주어 동사 잡고 문제를 풀어달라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that affect older adults 이렇게 주어 동사를 연결시킬 수가 있는데 이상하죠. 그쵸? 3번 effect 효과라는 명사 형태 뜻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에서는 동사 형태가 아닌 명사 형태가 왔다. 동사 자리인데 그래서 정답 3번 고르면 되겠습니다. Sleeping problems 여기 뭐 당연히 문제 없을 것 같고요. 됐나요? 이게 쉬워 보이지만 막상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서 이거를 급하게 푼다라고 하면은 종종 실수가 나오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빠르고 정확하게 문제 푸는 것, 내가 답에 대한 근거를 정확하게 세우는 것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 40번 한번 더 보겠습니다. 40번 widespread 넓은 사용인 것 같아요. pesticides는 살충제를 말하는 거죠. 이 살충제의 넓은 사용이, 광범위한 사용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is라는 동사가 콤마 콤마 삽입 다음에 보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the third major factor, 세 번째 주요한 factor이다. 여기에서도 문제 없는 것 같고요. 다음에 leading to the decline of bees, to 다음에 명사 형태가 붙어 있는 전치사 크게 문제 없는 것 같아요. 자, 2번이 뭐가 이상하냐? 부사예요, 부사. 그죠? 자, 여러분들 마찬가지입니다. 형용사라든지 부사 문제가 만약에 어법상으로 나왔다 그러면 이게 도대체 뭘 꾸밀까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을 할 거고요. 그쵸? 부사 같은 경우는 명사 빼고 다른 것들을 모두 수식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것만 판단해도 좋았을 것 같아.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일반적이야. 일반적으로 industrial 이 농업 뭐 대량 농업 industrial agriculture면 무슨 대량 농업 같은 체제를 말하는 것 같아요. 산업 농업 체제. 자, 그런데 이거가 일반적으로라고 되는데 뭐가 일반적인 건데? 여기 같거든요. 내용상으로 widespread use of pesticides. 그치? 살충제의 광범위한 사용이 일반적이라고 말하고 싶은 것 같아. 근데 살충제의 광범위한 사용이라는 명사 형태잖아요. 그러면 명사니까 뭐가 꾸며줘야 돼? 당연히 형용사가 꾸며줬어야겠지. 그치? 그래서 여기서는 commonly가 아니라 common이 맞는 것 같다.
이것도 다르게도 해석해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삽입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분사구문의 일종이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자, 여기에 생략된 주어는 뭐일까요? 그쵸? 앞에 있는 이 사용일 겁니다. Widespread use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use라는 것이 일반적이다라고 할 거면은 is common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그쵸? 그러면 여기에 be동사 ing 형태로 바꿔주고요. being이 되고요. common만 남은 상태라고 본다라고 하면 여기에서도 commonly가 아니라 common이 맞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분사구문 이 앞에 있는 주어를 같은 주체로 하고요. 접속사가 생략되어 있는 상태, 주어가 같으면 생략, 다음에 is는 ing 붙여줘야 되니까 being 정도가 되겠죠. 근데 being, 분사구문의 생략이 가능합니까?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쵸, 생략이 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분사구문으로도 이 문장을 이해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 commonly라는 부사 형태가 꾸미는 역할, 형용사의 역할만 제대로 판단해도 문제가 풀렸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분사구문 문제는 아니지만 분사구문으로도 설명이 가능하게 영어 문법들은 서로 연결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 잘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에 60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0번. 제가 조금 줄어들어야겠네요. 보시면 확대하진 마시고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0번 먼저 일단은 주제를 찾아라라는 문제네요. 이 문장의 주제를 찾아라. The theme of the passage를 고르는 문제예요. 이 주제를 고르라는 거를 제가 먼저 본 이유가 뭐냐면 대부분의 영역들의 문제들이 그렇습니다. 우리 무슨 수능처럼 순서대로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문제가 뭐를 물어보는지를 잘 몰라. 그래서 여러분들 푸는 방식대로 원래 풀면 내가 읽고 나서 문제를 봤을 때 내가 생각했던 거가 아닌 다른 얘기가 나왔을 때 당황하기 마련입니다. 문제를 특히나 먼저 보고 가주세요. 자, 주제를 고르라고 했어. 여러분들 국어 영역 풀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섞여 있는 비문학, 문학이 섞여 있는 지문이 나왔어. 그러면 이 시를 읽으면서 이해하고 그 다음에 문제를 푸는 사람 있어? 바보지. 시간 없다. 이렇게 풀지 않고 당연히 본문부터 읽어 나가고 이게 뭐를 의미하는지에서 본문이 분명히 설명이 나와 있을 거라는 판단을 해주셔야 돼요. 그죠? 자, 본문부터 읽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메타포, 비유라는 것이 일반적으로 사용된다. 모든 타입의 문학에 사용된다. 하지만 그것은 사용된다. 아, most commonly in poetry. 아, 시에서 아주 주로 사용된다라고 합니다. 시에서 아주 일반적으로 사용된다. 그래서 제가 문제 풀 때 항상 말씀드리죠. 소재랑 주제를 파악해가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좋다. 근데 이 글에는 이 글의 모든 방향성이 정해지는 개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앞에서는 강조하고 있는 것이 메타포라는 얘기가 하나 나와 있고요. 특별히 poetry에서 많이 사용된다는 얘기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메타포와 poetry 이 두 개를 가지고 문제를 읽어나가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두 줄에는요. 이 시의 첫 번째 두 줄에는요. 위에 있는 스피커가 asking her lover, 그녀의 사랑하는 사람에게 not to leave her, 남기지 말라라고 asking, 부탁하고 요청한다고 합니다. 얘를 어디에 leave 하는 거냐면 drowning in a sea of grief라고 되어 있고요. 슬픔의 바다에 빠져 죽도록 남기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러한 표현이라는 것들은 예시이다. 메타포의 예시이다. 땡땡.
A way of describing a person or object by referring to some. 아, 자, 여기에서는 방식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있네요. 사람을 묘사하거나 사물을 묘사하거나 뭐함으로써, 언급함으로써 다른 것입니다. 어떤 다른 것이요? 그래, similar character. 아, 비슷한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이 다른 것을 설명하면서 언급하면서 이거를 묘사하는 것이 메타포라고 합니다. 그래서 메타포란 단어를 아까 모르는 학생들도 이 메타포에 대한 예시를 보면서 아, 메타포가 약간 좀 이런 내용이겠구나 정도를 파악해도 좋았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자, how, 어떻게, 어디에서 does one come across, 올 찾아볼 수가 있냐, 바다를. 어떤 바다예요? That is filled, 가득 찬 바다죠. Not with water but with grief. 아, 물이 아니라 슬픔으로 가득 찬 바다를 어디에서 찾아볼 수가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것 같아요. 됐죠? 다음에 furthermore, 게다가란 뜻이 있고요. 앞에 내용을 추가적으로 얘기해주는 부분입니다. 자, 그녀는 not literally drowning. 그녀는 말 그대로 빠져 죽고 있는 것이 아니야. 이러한 라인들은, 이 라인들을 말하는 거죠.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전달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 뭐를? 스피커가 figuratively being consumed by grief. 이런 슬픔에 의해서 소비가 되고 있다. 그리고 거기에 엄청 빠져 있다라는 느낌이겠죠. 다음에 figuratively 같은 경우는 figure가 여러분들 뭐 수치라든지 어떤 사람이라든지 인물 이런 뜻이 있잖아요. 근데 figuratively가 된다라고 하면 이걸 비유적으로라고 합니다. 여기 뭐 꼭 모르셔도 되는 단어였어요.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다만 시험을 잘 보고 싶은 학생이라면 알아두셔야겠죠. 자, 이렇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그것은 그녀를 느끼게 만든다. 어떻게? As if she were drowning. 그녀가 빠지고 있는 것처럼, 지금 빠져 죽고 있는 것처럼 느끼게 만든다. 여기 뭐 잠깐 설명을 하면 as if, if 가정법이기 때문에 were이라는 과거 시제가 나오더라도 현재로 해석해야 된다. 가정법도 잘 안 되시는 분, 제가 방금 말한 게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은 가정법이 좀 부족하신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가정법에 대한 공부를 조금 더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she feels desperate and hopeless. 그녀는 되게 절망적이고 희망이 less, 없는 것 같대요. 그렇게 느껴진다고 하고요. 이 메타포는 준다. reader에게 무엇을 에게를 준다. 사형식 better idea of the depth of the speaker's grief. 이 말하는 화자의 슬픔의 깊이에 더 좋은 생각을 준다. 그러니까 이거를 더 잘 이해하게 해줄 수 있다는 느낌인 것 같고요. 이런 상황에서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주제를 뽑아라 라고 하면 뭐 크게 어렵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문제가 사실 59번 문제가 있거든요. 이 중간에 그 뭐냐, 어울리지 않는 문장을 골라라는 문제가 있었어. 근데 거기에 language learning이라는 얘기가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59번, 60번을 좀 같이 틀리는 경우가 조금 많았는데 그래도 60번 설명만 조금 드리는 거고요. 여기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글의 방향성, 메타포와 poetry라는 얘기가 나오고 나서요. 그것들이 계속 어떻게 쓰였는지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요. 그래서 그녀의 감정이 어떤지를 느끼게 해주고요. 등등 얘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중심 소재였던 메타포라든지 아니면 poetry가 들어가 있는 1번 정답으로 골랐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뭐 2번 relationship between poetry and grief. 시와 슬픔의 상관관계? 연관성? 근데 이게 슬픈 시는 맞지만 이 시와 grief 자체가 모든 거에 해당하는 건 아니겠죠? 2번 안 될 것 같고요. 3번 difficulty of expressing the spirit. 화자의 슬픔을 표현하는 어려움. 이것도 뭐 여기에서 슬픔을 얼마나 어렵게 표현했는지 또 느낄 수는 있지만 그것이 이 글의 주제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 4번도 불필요한 내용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됐나요? 자, 여기까지가 학생들이 좀 많이 틀렸던 유형들이었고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혹시 제가 오늘 해설 안 한 것 중에 필요하다면 저한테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따로 해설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